그러더라도 일단은 발표자 네 분, 두 분 토론자를 일단 소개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그 발표 일을 담당하시는 동아대학교의 김현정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발표를 맡아주실 아태교류협력연구원의 김주삼 박사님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발표를 하시는 노토대학교의 정근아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발표하실 한남대학교의 임영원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네 발표에 대해서 두 분의 토론자께서 토론해 주시겠는데요. 부경대학교의 이홍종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얼마 전까지 우리 <laughs> 공문상관님께 계신 걸로 아는데 여기 청주대학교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우리 청주대학교의 박봉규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여섯 분께서 아주 알차게 의미 있는 그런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작년 8월까지 부산에 있는 부경대에서 정치학을 강의하고 공부하다가 이제 정년퇴직해서 서울에 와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제가 부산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 김현정 교수님 등을 토론을 부탁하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저는 오늘 하여튼 네 분의 발표 듣고 우선 많이 배웠습니다. 특히 임 교수님이 하신 일본 얘기는 제가 새로운 것을 많이 얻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시적인 면과 거시적인 면으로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시적인 것을 말씀드리면 공천 문제라든가 그런 것이 있을 수 있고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이제 김현정 교수님께서 이제 양당제화 된 것 같다. 이제 동의합니다. 그것이 이제 부산도 그렇고 부산이 특히 그렇고 전국적으로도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고, 저는 거꾸로 준연동의 비례대표가 없었다 그러면 양당제보다는 오히려 다당제 성격이 더 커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김현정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거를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 거시적인 문제로는 우리가 이제 남녀 차이나 남녀 갈등을 볼 수 있고, 오늘 많이 논의되고 있는 세대 갈등, 세대 차이, 18세 이하 이제 그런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근아 교수님이 설문지 샘플이 이제 뭐 시간상 너무 샘플이 적은 것 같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중간고사, 제가 이제 명예교수지만 강의를 두 과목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도 이제 부산에 가지 않고 비대면 강의로 녹음을 해서 보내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대학교는 사실상 중간고사가 이제 선거에 방해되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보시는지 좀 알고 싶고요. 지역주의에 대해서 이제 전 섹션에서 많은 얘기를 했는데, 지역주의에 대해서는 저는 지역주의, 한국의 지역 정치 과정을 여러 공부하면서 한국의 지역주의와 미국의 지역주의를 좀 비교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저희가 여러분들도 미국에 가서 느끼셨겠지만 지역의 어느 대학을 방문하거나 어느 지역을 방문하면, 아, 자기 대학이, 자기가 공부하고 있는 대학이 미국에서 상당히 좋은 대학이다. 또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이 가장 살기 좋은 동네다라는 지역적인 감정이 상당히 뚜렷해요. 뚜렷하고 지역적인 사랑이 뚜렷한데, 그것이 전국적인 문제로 갔을 때 나눠지지 않고 합쳐지는 어떤 긍정적인 그런 게 있는데, 한국은 그게 이제 정치인들이 잘못이겠지만 전국적인 문제가 갔을 때 갈라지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현정 교수님하고 김주삼 교수님한테 이거 요번 4.15 총선을 치르면서 이제 김현정 교수님이 그런 말씀했습니다. globally 좌클릭하고 있다, 세계가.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정당이 이념 정당이 바람직한 것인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논평을 쓰면서 아, 정당이 이념 정당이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념은 이념을 얘기할 때가 아니다. 오히려 뉴트럴하게 중간으로 가고 정책적인 문제 이런 거를 얘기해야 된다 그러는데, 우리가 대한민국의 정당이 이번 총선을 치르고 또 다음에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데 정당이 갖고 있는 정당과 정당의 이념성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떤 것이 현실적이고 어떤 점이 바람직한지 한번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4.15 총선에서 거시적인 것을 가장 중요한 문제는 저는 프레임 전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프레임. 여러분들이 많이 동의하시고 김현정 교수님도 얘기했듯이 정권 심판이 보다는 야당 심판이 이긴 것이겠죠. 그것이죠. 그 프레임이라는 것이 특히 이제 코로나19라든가 그런 걸 겹쳐갖고 국민이 선택한 것이죠. 국민이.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우리가 선거를 하고 정당을 하고 선거를 하고 투표를 하고 이러는데 우리가 어떤 대표를 갖느냐는 것을 우리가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representation, 대의민주주의를 representation, 대의제를 representation이라고 그러는데 representation이요. 대신해서 간접 민주주의죠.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delegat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역구의 의견을 그냥 가서 행동하는 것이죠. 영국은 trustee라고 합니다. 지역에서 우수한 엘리트를 뽑아갖고 그 사람들이 니네가 알아서 deliberation, 숙의해갖고 결정해라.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이제 delegate, trustee와 중간에 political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지역 구민을, 지역의 대표를 어떤 의미로 가질 것인가에 따라서 비례대표가 어떻게 되느냐, 지역 대표가 어떻게 되느냐, 연동형 비례대표 이런 것을 결정할 것이 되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은 나라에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결정하느냐는 문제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게 제 생각, 마지막 생각이고요. 한 가지 우리 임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 주권자의식, 국민교육, 정치교육, 그래서 요번 조턴 실탄하던 이번 4.15 총선을 겪고 나서 중요한 것이 이제 교육이다. 역사 교육이 포함해서 교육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이제 독일에서는 잘 돼 있습니다. 정치교육이라고 그래서 정치학적으로는 political socialization이라는데 그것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치 발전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우리가 앞으로의 갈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임 교수님한테 마지막으로 질문하고 싶은 거는 일본에서는 이제 국민교육, 정치교육, 주권자의식 그런 것을 확실하게 일본 정치권에서 국민들에게 또 젊은 애들에게 주권자 의식을 갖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본 내 정당에서 정당이나 정당 내에서 다른 정당들이 사이에서 또는 국민들 사이에서 어떤 주권자 의식이라든가 그런 어떤 주권자 의식 또 주권자 의식을 갖고자 한다는 것에 컨센서스가 있는지 그걸 묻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박봉규 교수님. 네.
예. 제가 우리 존경하는 우리 안성호 교수님 오랜만에 뵀는데, <laughs> 저는 작년까지 국군사관학교 있다가 작년에 다시 이제 청주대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처음인가요? 청주대로 옮겨서 우리 정주신 소장님께서도, 그리고 저 멀리 보니까 우리 김종욱 선배님 와 계신데 <laughs> 언제 오셨습니까? <laughs> 사실 저는 그 오랫동안 사관학교에 있는 그 까닭에 안보나 이런 국방 이런 쪽에 많이 했는데요. 사실 원래 제가 했던 것은 정당 선거 쪽에 좀 많이 했었습니다. 민주주의, 민주화. 그래서 박사도 이제 그런 쪽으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교수님, 김현정 교수님 논문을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반갑기도 하고요. 또 재밌고, 또 듀버거라든가 사르토리 생각도 나고, 할레트 생각나고 그러는데, 저는 좀 그 논문 중간에 swing vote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Swing voter. 그래서 지금 이제 곧 미국의 대선이 있지만, 미국 이제 swing state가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Swing state가 아이오와나 뉴햄프셔, 뉴멕시코 그렇게 되고, 지금은 좀 더 미국도 swing state가 지난번에 확 늘었더라고요. 트럼프 변수가 있지만, 그래서 사실은 얼핏 말씀하셨지만 이 스윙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논문에서는 양당제 경향을 좀 얘기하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제도화되는 그런 말씀하셨지만, 그 스윙의 문제를 본다면 또 그게 우리 지금 중요한 게 충청도, 여기도 지금 스윙 문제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시면 훨씬 더 논문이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고, 사실 제 친구가 이번에 아까 말씀하신 중에 떨어졌어요. 누구겠습니까? 제 친구인데 여기 떨어져가지고, 예.
부산이세요? 아, 나 연령대가.
<laughs> 영춘이, 김영춘.
아, 네.
예, 김영춘 의원이 제가 기숙사 다닐 때 제가 피처할 때 first baseman 했는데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신념 있는 친구인데, 하여튼 좀, 예, 그래서 좀 어떤 그 말씀하신 어떤 그 이면에 있는 그 문화 이런 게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지금 피상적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정치 문화적인 문제가 지금 우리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닐까. 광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것도 좀 같이 보면서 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건 재밌게 읽었는데 표가 제가 자꾸 사관학교 교수부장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탈자를 잘 보고 막 이래서 이게 좀 안 좋은 버릇이 있어요. 페이지 76페이지 보면은 표 4를 보시면 얼핏 볼 때 진보가 29만 5,337표를 더 얻었는데 7.99%고, 그 전에는 51만 표였는데, 그다음에 이제 보수는 82만 표에서 15만 밖에 더 안 늘었는데 또 7.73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계속 보면서 이게 제가 얼핏 계산해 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변화를 보면은 진보는 9.90이고 보수는 10.0인데 이게 우연히 봤는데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표가 이게 지금 제대로 된 건지 아니면 좀 그걸 좀 알려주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까 말씀드린 swing state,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같은 Rust Belt에서 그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은 부산도 작은 거지만 그 부산의 변화가 어떤 swing vote 할 가능성이 있는지 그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김주삼 교수님도 오랜만인데 어떻게 잘 계셨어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제가 볼 때는 민주주의나 이런 건 다양성이 있어야 되고 cleavage를 반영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도화 되려면은 어떤 그게 없어야 되는데 광주, 전남, 특히 이제 호남 쪽에 그런 너무 이렇게 견고하면서 물론 그 역사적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게 결국은 상대적으로 부산이나 이런 어떤 그 상대방의 정치를 발전시키는 제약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이렇게 나가니까 우리가 옛날에 그 대학 때 보면은 군부 정권이 굉장히 그렇게 어떻게 악랄하게 하고 하니까 학생운동이 그 세포화되고 이런 것처럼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동안 기여를 했지만 이제 광주 전남이 전반적인 한국의 어떤 정치 문화를 미치는 악영향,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 부산 쪽에서나 영남 쪽에서 보편화될 수 있는 그런 정치 cleavage가 없어져 버리는 그런 영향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면을 좀 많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사실은 우리 저기 정주신 소장님이 저한테는 그 뒤편 두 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정근아 교수님하고 임영원 교수님 그 중심으로 하라고 해서 그쪽을 중심으로 했고, 예, 오늘 듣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 저 정근아 교수님의 그 지금 발제는 저는 굉장히 시의적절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런 얘기를 자꾸 해야 되거든요. 하셔야 돼요. 단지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샘플의 대표성이라든가 그 설문의 타당성 문제는 좀 더 이제 재고를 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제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많은 게 좋지만 일단 그 이제 그 임영원 교수님 같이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일단 우리가 지금 그 정근아 교수님께서는 좀 통제 변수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경우 지금 그 부재자 투표도 돼 있고요. 그날 4월 19일 말고도 충분히 투표할 수 있는, 가까운 데서 할 수 있고, 오히려 뭐 우리는 그렇잖아요. 그죠? 뭐 어딘지 할 수 있고 전국이 어디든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게 엄청나게 다른데 그거를 얘기 안 하고 4.15를 얘기할 수 있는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임영원 교수님 발표에서 이렇게 임영원 교수님은 선거를 한 이유를 물으셨는데 우리 저기 정근아 교수님은 선거를 안 한 이유를 물었거든요.
이게 좀 굉장히 다른 것 같지만 두 개를 좀 잘 본다면 유의미한 어떤 비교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부정적으로 접근하신 것 같아요. 선거를 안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 좀 한 이유. 똑같은 거로 고3 학생이 만약에 임영훈 교수님의 설문이라면 투표한 사람을 대상으로 왜 했냐, 부모가 권했냐, 정치에 관심이 있냐 이렇게 나왔을 텐데 거꾸로 부모가 만류한 거나 이런 식으로 됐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설문의 어떤 타당성을 좀 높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향후에 그걸 잘 하셔가지고 어떤 샘플의 대표성 문제를 좀 더 확보하셔서 한다면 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번에 임영훈 교수님 논문 보면서 많이 배웠는데, 저도 18세 낮추는 게 대해서 그냥 올드맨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게 맞나 이렇게 싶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엄청 많더라고요, 그죠? 그렇게 돼 있더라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일본과 우리가 얼마 전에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둘 다 제가 볼 때는 의도나 목적이 좀 불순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일본이나 한국이나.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일본은 목적이 이제 국제표준화 헌법 개정인데 사실은 제가 이제 안보 쪽을 해봐서 그런데 일본이 보통 국가가 되고 이렇게 어떤 자국의 어떤 그런 걸 위해서 아베의 어떤 음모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것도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여하튼 그런 목적이라면 교수님이 보실 때 한국은 왜 그랬을까?
네.
한국의 목적을 논문에서 안 다루셨지만 그 목적을 그래도 저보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왜 낮췄는가? 그걸 좀 말씀해 주시고요. 일본의 어떤 선거 개혁은 사회와 교육과 이렇게 다 연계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사회적 경제적 예.
그래서 한국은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어떤 게 현황이고 어떤 게 어떻게 돼야 되는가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음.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회가 발전하고 세계화되고 개방화되고 코로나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지만 민주주의가 되고 그런 과정은 사실은 국가성이 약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시민의식은 증가가 되지만 어떻게 보면 권위가 하향화되면서 그게 오히려 쫙 grassroot에서 퍼져나가는 건 되지만 그게 국가성이 강화라는 건 사실은 이런 민주주의와는 거리가 멀고 선거권 확대와도 거리가 멉니다. 근데 이렇게 물론 이제 그게 지금 아베의 어떤 음모나 의도로 본다면 일본의 설명이 되겠지만 그래서 좀 저는 계속 그 교수님 발표를 들으면서 그런 그들의 의도가 자꾸 궁금해지거든요. <laughs> 그리고 왜냐하면 정치 문화를 보면은 오래된 얘기지만 적절하게 무관심한 층도 있고 그렇게 되면서 이게 균형이 돼야 우리가 오래된 시드니 버버라든가 알몬드 얘기를 봐도 그렇지만 그게 문화의 균형성이거든요. 그건 정치를 안정하게 할 수 있는데 일본이 의도대로 이렇게 된다면 정치 동원이거든요. 그래서 정치 문화가 차명을 받게 되면은 고도로 동원화되면서 불안하게 됩니다. 그러니 동북아가 불안해지고요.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제가 볼 때는 안보적 측면에서는 대단히 어떤 교란적 요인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